안녕하세요, 홈텐딩백과의 태용입니다.
이 비디오 쇼.
이PD, 우리가 피트 위스키 엄청 많이 찍었잖아.
응.
깜빡하고 안 찍은 게 있더라. 바로 쿠일라야. 저희가 피트 위스키 종류를 엄청 많이 찍었는데 이 쿠일라만 빠졌어. 그래서 오늘은 쿠일라 12를 맛보고 칵테일 한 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규 라인업 먹는 게 이번이 처음이에요.
아, 맞네. 이PD는 쿠일라 전부 독병, single cask 이것만 맛봤지.
네.
<laughs> 쿠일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자면은 1846년도에 설립했고 아일라를 대표하는 싱글 몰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뭐다? 피트 위스키다. 알코올 함량은 43%고요. 버번 cask를 사용했고 내추럴 컬러와 non chill peated는 아닙니다. <laughs> 쿠일라의 뜻은 게일어로 섬의 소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요? 음.
보통 제가 피트 위스키 입문을 얘기할 때 항상 이왕이면은 피트 수치가 센 녀석을 마셔라 라고 항상 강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낮은 걸 마셔버리면 내가 피트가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높은 거, 즉 라가블린, 라프로익, 아드벡, 키로만 요런 애들 주로 추천을 하긴 하는데, 다른 분들은 주로 많이 추천하는 게 탈리스커란 말이지. 탈리스커가 피트가 좀 약하기 때문에 쿠일라 페놀 수치가 탈리스커보다는 좀 높고 라가블린, 라프로익보다 좀 낮아.
음.
그러니까 처음에 라가블린, 라프로익, 아드벡, 키로만 같은 걸 먹는 게 좀 부담스럽다.
음.
그러면 쿠일라로 피트 입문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거 알고 하면 좋겠죠?
넹.
긴 설명 필요 없겠죠? 어떤 맛이 나는지 그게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뭐? 출고! 누더시건 세배형마다 따를 때 이런 껄껄 소리 너무 좋아. 자, 내추럴 컬러가 아니긴 하지만 색깔은 아주 진하진 않지만 옅은 황금빛. 레그 볼게요. 와, 레그 호로록 떨어지는데요?
당황스러울 만큼 호로록 떨어지네요.
자, 향 맡아볼게요.
생각보다 피트향이 있는데?
오! 그래 말했잖아. 탈리스커보다는 높다고. 직관적인 피트 향이 나고요. 그 다음에 알코올이 안 쳐요. 43인데.
되게 고소한 느낌인데 그게 견과류 말고 약간 카카오 닙스 쪽에 가깝지 않아요?
오, 그런 것도 있고,
커피나 초코 이런 느낌?
아무래도 섬에 증류소가 있다 보니까 짠내도 어느 정도 있고, 약간 이 피트 느낌이 라가블 라프로익 이런 애도 다르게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김 구울 때 느낌?
맞아요.
그 느낌이 좀 있어.
<laughs>
아시죠? 잘 모르시려나? 저 매일 가게 출근해서 김 굽거든요. 딱 그 향기가 나요. 약간 시트러스한 게 오렌지보다는 레몬 껍질 느낌이 좀 있고요.
김 굽는 냄새를 이길 표현 방법을 모르겠다.
<laughs> 버번 cask라서 분명히 바닐라도 있네요. 자, 맛볼게요.
스르륵.
스르륵.
맛보다는 향에서 피트가 훨씬 더 많이 올라오고요.
달달해.
되게 꿀 느낌, 그 다음에 바닐라 꽤 있고 피트 느낌이 진짜 직관적으로 세요. 향에서는 약한데. 그리고 뒤에 피니시가 단짠단짠이 은은하게 지나가면서 코끝으로 피트가 쏙쏙쏙 나오는 게 입문용으로 상당히 좋을 것 같긴 하다. 저도 되게 오랜만에 마셔보는 쿠일라 12거든요.
진짜 고소함이 도드라지는 피트 위스키인 것 같아.
후추 느낌도 꽤 있고,
알코올의 매운맛은 없는데 매콤한 맛이 싹 지나가고요.
스파이시하고, 아까 제가 그렇게 얘기해서 그런지 모르겠으나 맛에서도 계속 구름김 느낌이 계속 나요. 구름김. 짠맛도 어느 정도 있고 은은하게 되게 강하진 않아요. 뭐 락 아일랜드처럼 엄청 강하진 않은데 분명히 짠맛도 조금 있습니다. 맛있다.
난 왜 자꾸 커피랑 초코가 계속 맴돌지?
그래?
응, 되게 기분 좋은 느낌이야.
그리고 제가 언제나 피트 위스키를 찍으면서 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피트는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안 맞아도 조금 연습을 좀 해보세요. 그러면은 전 세계에 있는 싱글 몰트 중에 한 20%는 피트거든요. 그런 애들 버리고 가기 너무 아깝죠. 그래서 피트에만 빠지면은 정말 맛있는 위스키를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요.
천천히 먹어요. <laughs> 근데 진짜 술술 넘어가긴 해요.
맛있어.
바디감이 좀 약해서 그런가?
아, body감이 조금 약한 건 흠이긴 하다. 자, 지금 만들 칵테일은 스모킹 워드라는 칵테일입니다.
아, 근데 이거 하이볼 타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쿠일라 1온스. 저희 칵테일 영상에서는 처음 나오는 거죠. 샤르트레즈 허브 리큐르예요. 샤르트레즈 4분의 3온스. 히어링 체리 4분의 3온스. 레몬 반개 squeeze. Stir 해주시고요. 칵테일 잔에 따라주시고, 위스키 베이스 칵테일에서 빠지면 섭섭한
체리!
체리를 올려주시면 칵테일 스모킹 워드 완성했습니다. 10주! 칵테일 색깔은 지옥의 꾸중물입니다. <laughs> 이 PD 먼저 맛볼게요.
이렇게 예쁘고 맛있는 애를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
칵테일 지옥의 꾸중물 완성했습니다. <laughs> 농담이에요, 여러분.
색깔 괜찮은데?
그냥 드립 쳐본 거야. 샤르트레즈가 한 킥 할 거야.
체리보다 샤르트레즈 향이 조금 더 강해요. 피트도 잘 모르겠고.
마시면 이제 피트가 느껴질 거야. 마셔봐봐.
스르르.
이 PD가 허브 리큐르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거든요. 어떨지 궁금하긴 하다.
첫 맛에는 달고 상큼하고 되게 맛있다 하는데 끝맛에 이제 샤르트레즈랑 피트가 싹 지나가면서 쓴맛은 전혀 없는데 뭔가 한약 먹는 느낌?
오, 그래?
<laughs> 한약방에서 뭔가 칵테일을 먹고 있다는 느낌?
은근 허브 리큐르가 호불호가 좀 갈리고 또 되게 좋아하는 사람 되게 좋아해. 그렇기 때문에 허브 리큐르를 좋아하는 분들은 한번 만들어 보세요.
되게 독특해요.
그래?
맛이 없는 칵테일은 아닌데,
그렇다고 이 PD 입맛에 완벽하게 맞지는 않는다는 거지?
아니요, 내 입맛에도 괜찮긴 한데 호불호는 좀 갈릴 것 같아요.
네, 스르.
모든 사람들이 이 허브 향을 좋아할지는 의문이야. 근데 <laughs> 끝맛이 피트가 계속 돌아.
저도 허브 리큐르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데, 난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섞여 놓으니까 괜찮은 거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샤르트레즈를 싫어한다, 그래 빼지 마시고 아까 4분의 3온스 넣었잖아요. 2분의 1온스만 넣으세요. 이 칵테일은 샤르트레즈 꼭 있어야 돼요. 요 맛이 이 칵테일의 킥이에요, 내가 볼 때.
샤르트레즈랑 피트 위스키랑 괜찮게 어울려지는 것 같아.
내가 이 영상 준비하면서 피트 위스키 칵테일을 검색을 엄청 많이 해봤거든. 샤르트레즈가 꽤 많이 써요, 다른 데서. 촬영 궁합 좋다. 자, 이 PD 마지 마셔.
좋아, 다 먹었땅.
이 PD 하고 싶은 얘기.
오늘 칵테일 먹으니까 소화가 잘 되는 것 같은 느낌?
약간 한약 느낌이라서. <laughs>
<laughs> 우리 먹는 한약 소화제 맛이 비슷하게 나요.
아, 그래? 약간 감초 느낌이 꽤 있어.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와, 야, 너네 위스키 영상 그렇게 많고 피트 영상이 그렇게 많은데 왜 쿠일라를 안 찍었을까 궁금했던 분들 있으시죠?
경겸님 드디어 찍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재밌고 즐겁고 유익한 영상 찾아뵐게요. PD 인사!
이영마!
다음에 뵐게요.
아싸, 가게 피트 위스키 하나 더 늘었다.
<laughs>